YouTube 라이브 방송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글 검색창에서 YouTube를 입력을 하고 엔터키를 칩니다. 그러면 화면 위에 YouTube 사이트가 보입니다. 클릭을 합니다. 클릭하게 되면 YouTube 창이 뜹니다. 창이 뜨게 되면 오른쪽 상단에 카메라 모양이 있습니다. 이것을 클릭을 합니다. 실시간 스트리밍 시작을 클릭을 합니다. 하게 되면 여러분들은 미리 구글 계정을 만들어서 로그인이 된 상태에서 하는 게 좋습니다. 구글 계정을 만들어서 로그인 상태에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스트리밍 창이 뜨게 되면 가운데 보게 되면 스트림 키라고 보입니다. 이 항목을 복사를 합니다. 스트림 키를 복사를 해서 OBS 스튜디오의 스트림 키 위치에 붙여넣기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 OBS 스튜디오와 YouTube가 연계되어서 라이브 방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측에 보게 되면 라이브 채팅이 있는데 여기서 화면에 아래에 보게 되면, 우측 아래에 보게 되면 채팅을 할 수 있는 입력창이 보이게 됩니다. 스트리밍 지연 시간에는 기본 지연 시간, 짧은 지연 시간, 매우 짧은 지연 시간이 있는데 여러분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짧은 지연 시간으로 해 놓겠습니다.
다음 웹캠 부분입니다. 자, 웹캠 웹캠을 클릭하게 되면 웹캠 스트림 정보가 있습니다. 보게 되면 공개를 할 것이냐, 공개를 할 것이냐, 비공개를 할 것이냐, 일부 공개를 할 것이냐의 선택 항목이 보입니다. 여기에서 여러분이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바로 공개하실 때는 공개를 클릭하면 되고, 비공개를 클릭하게 되면 여기서 화면은 보이지만은 외부로 송출이 되지 않습니다. 자기만 볼 수 있는 그러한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청자층 탭이 보이는데 여기에서는 아동용인가 아닌가에 대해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동용이면 아동용에 체크를 하셔야 되고 아니면 아니라고 체크해 주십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신중을 기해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꼭 읽어보시고 정확하게 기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확하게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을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화면에 스트리밍 보기라는 창이 뜨면서 화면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여기서 시작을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생방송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시작을 클릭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만든 사이트에 가게 되면 live stream이 보여지게 됩니다. 그리고 live stream이 끝나고 난 뒤에 stream 종료를 클릭하게 되면은 stream이 끝나게 됩니다. 그러면 현재 라이브가 되고 있을 때 보게 되면 실시간으로 화면이 나타나면서 지금 시간이 나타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여기를 보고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live stream이 끝났을 경우에는 live stream, stream 종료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stream을 종료하시겠습니까? 라는 창이 뜨면은 마칠 것 같으면 종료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stream 완료라고 뜨게 됩니다. 그리고 닫기를 하든지 유튜브 스튜디오에 가서 수정을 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수정하실 것 같으면 유튜브에서 수정을 클릭하시면 되고, 그냥 끝내기를 할 때에는 그냥 닫기를 하시면 됩니다.